362년 철학자 황제 율리아누스가 안티오크에 도착합니다. 그는 이 도시가 자신의 개혁을 지지할 거라 믿었죠. 하지만 안티오크는 그의 예상과는 아주 다른 곳이었습니다. 에드워드 기번은 안티오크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따뜻한 기후는 시민들을 한없이 편안하게 만들었다. 그리스인의 활달함과 시리아인의 부드러움이 섞여 독특한 기질을 만들었다. 패션이 하나의 규범이 되고 즐거움이 삶의 중심이었다.
그곳에서는 사치가 하나의 문화였고 극장과 서커스는 일상의 일부였습니다. 노년의 지혜나 절제 같은 가치가 점점 희미해졌죠. 안티오크는 화려함의 도시에 가까웠습니다. 도시 재정의 많은 부분이 공공오락에 사용되었고 명성 있는 배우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극장과 서커스의 화려함은 시민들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리아누스는 철학과 절제를 중시한 인물이었죠. 기번이 보기에 금욕을 추구하는 황제와 쾌락과 사치를 사랑한 도시는 처음부터 어울릴 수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율리아누스와 안티오크의 불화는 어쩌면 예정된 결과였습니다.